네. 자, 민창군 들으셔요. 자, 이십 번입니다. 음, 혹시 이걸 누가 내년에 들으면 웃기겠네. 어쨌든. No matter what your situation, 당신의 상황이 어떤 어떻든지 간에. 다음, whether you are an insider or an outsider, 당신이 내부자 혹은 외부인이던 간에 이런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whether를 한번 썼는데 뭐뭐인지 아닌지던 간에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결국은 주절은 you부터인데요. 당신이 뭐 될 필요가 있다? 목소리를 낼 필요가 있다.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voice의 뜻은 목소리를 낼 필요가 있다. voice가 될 필요가 있다. 뭐 대표자란 뜻도 가능하고요. 이 단어는. 그 다음에 목소리를 낼 필요가 있다. 어떤 목소리인지 볼까요? 어제의 정답에 문제를 제기하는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제의 정답은 오늘 오답이 될 수도 있잖아요. 왜? 어떤 근거가 발견되면, 그죠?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궁금한 건 물어봐. 얘기해. 이런, 이런 의미가 지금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think, 항상 question을 달고 살라는 얘기죠. Think about the characteristic that make outsiders valuable to an organization. 생각해봐 하고 명령문을 썼는데요. 성향에 대해서 characteristic, 어떤 성향이에요? That make, 외부인을 어떤 한 조직에 가치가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성향에 대해서 생각해보자. 됐죠? 그 사람들은 바로 그런 사람들, the를 쓴 거 주의하시고요. 특정인들이니까 바로 그런 사람들인데 바로 관점을 지닌 사람들이래요. 문제를 볼 수 있는. 어떤 문제냐면 외부인들이 are too close to really notice. 너무 가까워서 실제로 감지할 수 없는. 지금 too to 썼잖아요. 그죠? Too to는 해석을 부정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그래서 너무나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고 해석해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나 가까워서 그들이 알아챌 수 없는, 그러니까 익숙한 거죠. 쉽게 말하면 익숙해진 문제를 볼 관점을 가지고 있잖아요. 맞죠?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우리 집 문제는 남이 아는 거죠. 음, 쟤네 집안 왜 저래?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모르죠. 그들은 바로 이런 사람들인데 하고 또 the ones 썼고요. the를 썼고요. 바로 자유가 있는 사람들이래요. 지적을 할 수 있는 to point out 이러한 문제점들을, 그리고 비평할 수 있는 이러한 문제점들을 뭐 없이 그들의 일이나 그들의 직업에 위험을 무릅쓰는 것 없이, 즉 잘릴 위험 없이. 왜? 외부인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잘릴 위험 없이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네네네네.
어, 잠시 잠시.
어, 좀만 기다려, 괜찮니? 그러니까 risking their job은 그들의 위험, 그들의 직업을 위험하게 만든다라는 뜻이니까 잘릴 위험 없이라고 의역했어요, 제가. 그죠? 다음에 이런 외부인의 mentality는 정신력이죠. 정신력을 adop, adopting하는 건 채택하는 거거든요. 정신을 채택하는 일부, 채택하는 일부는 바로 뭐냐면 어, 너 자신을 강요하래요. 뭘 하도록? 둘러보도록. 너의 조직을. 뭐와 함께? 이러한 개입되지 않은, associate 이제 관여된이라, 관여된이라는 뜻이니까 this를 써서 관여되지 않은 그리고 굉장히 덜 감정적인 관점으로 이렇게 된 거죠. 뭐 단어가 좀 어려운데 자, 여기서 관여되지 않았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인지 알지? 외부인이니까 당연히 관여되지 않았잖아. 근데 내가 내부인인데 어떻게? 그러니까 너 내, 외부인인 것처럼 문제점을 바라보라는 거죠. 네. 방금 누가 펜을 떨어뜨려서 한 오 초만 기다릴게요. <laughs> 사 초, 오 초 됐습니다. 자, 누군지 얘기 안 할게요. 여기 해석됐어요? 이러한 관여되지 않은 덜 감정적인 관점으로 당신의 조직을 둘러볼도록 해라. 너 자신이. 이렇게 된 거죠.
처음에는요? Take over.
그러니까 이건 주어니까 외부인의 정신을 가져와서 adopting 채택하는 거니까 가져오는 일부, 일부는 바로 이런 거다는 거지. 그러니까 외부인의 일자 일부 모습을 따오라는 거지, 쉽게 말하면. 그죠? 그래서 너를 외부인처럼 행동하게 하라는 거죠. 뭐. 음, 그거는 이제 구체적으로는 이런 거지. 만약에 네가요 몰랐다면, 너의 그 동료가 동료를 몰랐고 그리고 그들과 유대감을 느끼는 거, feel bond가 bonded가 이렇게 묶여 있다는 뜻이니까 본드가 그래서 묶여 있다라는 거를 몰랐다면 by your shared experience, 너의 공유된 경험에 의해서 그랬다면 what would you think of them? 너는 그들에 대해서 무엇라고 생각할 건데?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료를 몰랐다고 치면, 그들과 공유된 경험이 없었다고 치면 너는 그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 건데? 이렇게 물은 거죠. 관여되지 않은 거죠. You may not have the job security. 너는 아마 직업에 대한 보안성, security 혹은 자신감을 갖지 않을 수도 있어. To speak your mind to management. 너의 마음을 관리자에게, 관리자에게 말을 할 어떤 자신감이나 보안성을 갖고 있지 않을 수도 있어. 하지만 너 이러한 아웃사이더들의 평가들, 너의 조직에 대한 평가들, 너 스스로의 평가들을 해야 돼. You can make 해야 돼. 평가를 만들어야 돼. 너 스스로. 그래서 이러한 outsider assessment는 이제 그들의 정신을 따온다는 얘기를 했었으니까요. 네, 그런 식으로 하라는 얘기죠. 그리고 너가 결정을 내리는 것을 사용해라. 뭐를 하기 위해? 너의 직업을 향상시키기 위해, 너의 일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너가 결정한 것을 사용해라. 참 어렵죠, 그죠? 음. 그러니까 글이 어렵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하긴 행동하기 진짜 어렵겠죠. 왜냐면 친했는데 갑자기 그 사람한테 이러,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안 할 경우는 다른 사람으로 당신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기 어렵지 않을까요? 왜 자꾸 지각하시나요? 뭐 이런, 이런 거잖아요. 그죠? 음. 근데 친하고 지각해도 일 다 잘하니까 상관없다는 거지. 근데 이제 사실 지각은 돈이 안 되죠. 다른 직원들에게. 얘기할 건 해야 되니까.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